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누가복음 24장 46절에서 48절 말씀. 1914년 중국 안후이성에서 태어난 위안시양천 목사님은 미국인 복음 전도자를 따라 중국 여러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중국 공산당은 목사님을 감금했고 가족들은 지하창고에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목사님은 풀려난 후에도 이 마을 저 마을로 다니면서 생명을 다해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결국 목사님은 적극적인 반혁명 분자라는 혐의로 투옥되었고 군인들은 목사님의 집을 수색하여 성경, 찬송가, 기독교 서적을 찾아 짓밟았습니다. 목사님은 종신형을 선고받고 강제 수용소로 보내졌습니다. 목사님은 섭씨 영하 30도의 강추위 속에서 고된 노역을 하며 지내야 했습니다. 끔찍한 고문도 받았지만 하나님만 의지하고 감사했습니다. 21년 8개월 만에 가석방되어 집으로 돌아온 후에는 가정교회 지도자로 활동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 정부로부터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했지만 복음 전하는 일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 승천, 그리고 다시 오실 것을 전하는 것이 우리 평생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많은 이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했기에 당시 증인이라는 말은 곧 순교자를 뜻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복음은 나에게 목숨만큼 소중한 것입니까? 무엇을 위해 목숨을 바쳐야 하는지 알고 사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